역대 최악의 산불이 휩쓸고 간 지 석 달, 이젠 어느 정도 보상과 지원이 이루어졌는데요. 하지만 그동안 한 번도 조명되지 않았던 한우 농가의 피해를 들여다봤더니 사각지대나 다름없었습니다. 큰 소 한 마리가 팔, 구백만 원 하는데 폐사에 따른 지원금은 이십 퍼센트 남짓, 사료값도 안 되는 수준이고 다시 축산업을 재개하려고 해도 송아지 값마저 올라 이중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이정희 기자입니다.
지난 삼월 역대 최악의 산불이 휩쓸고 간 안동의 한 한우 농장. 석 달이 지났지만 아직도 축사에는 매캐한 냄새가 진동하고 새카맣게 탄 환풍기와 타담한 왕겨더미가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. 농장주는 삼십 년 해온 축산을 포기할 작정이었지만 최근 폐허가 된 축사를 임시로 수리해서 다시 송아지를 입식했습니다.
축사를 안 하려고 마음먹었는데 그 다시 또 어, 쏟아 죽여 붙기는 뭐 살아나갈 길이 뭐 있니까.
산불 당시 이 농장에서 사육 중이던 한우 육십 마리 중 오십 마리가 목숨을 잃었습니다. 나머지 열 마리는 온몸에 화상을 입어 석 달째 약물 치료를 해오고 있습니다.
지금 봐서도 저런데 삼 개월 전에는 뭐 완전히 막 피뚱성이 되는데 그래도 사기를 계속 약 바리고 주사 맞추고 사는 것만 해도
이번에 김 씨가 받은 한우 폐사에 따른 지원금은 입식비 명목으로 구천백삼십오만 원, 폐사한 한우가 오십 마리니까 한 마리당 백팔십이만 칠천 원꼴입니다. 팔구백만 원 하는 큰 소 한 마리가 죽었지만 지원금은 이십 퍼센트 남짓인 겁니다. 한우 재해보험에도 가입하지 않아 보상금은 한 푼도 없습니다. 한우는 닭이나 돼지에 비해 폐사가 거의 없고 보험 계약 기간도 일 년 단위여서 대부분의 한우 농가는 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있습니다. 축산을 재개하기 위해선 송아지를 새로 사 넣어야 하지만 이번엔 송아지 가격이 문제입니다. 안동 우시장에서 거래된 숫송아지 값이 사백사십만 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. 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.
살수값은 인상이 안 됐는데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줄었고 좀 경기가 좀 좋아지면 소비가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 심리로 인해서.
사료값이 안 돼요. 백팔십삼만 원이라는 거가 너무 허당하지. 적다 이 말이래. 산집이라도 줘야 되지.
현재 가축 전염병에 따른 살처분 보상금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정도 지원됩니다. 축산 농가들은 산불 피해 지원금도 이 수준으로 올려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.